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김기현 의원이 안철수 의원을 직접 겨냥해 적당히 눈치 보며 뒤늦게 뒤집는다고 비판했다. 김 의원이나 안 의원 모두 당권 주자로 알려졌다. 안 의원 입장에선 당내 세력이 약해 시간을 버는 차원에서 그간 권성동 원내대표 편을 들었다. 그가 29일 페북의 새 비대위 구성이 법원 판결 취지에 맞지 않다. 오히려 법적 다툼의 미로 속으로 들어가는 길이라는 말로 권 원내대표를 겨냥했다. 이어 윤석열 정부의 출범에 책임있는 정치인으로서 혼란한 당 상황에 대해 분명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것이 국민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했다. 혼란에 빠져 중요한 개혁의 골든타임을 허비하는 것은 국민과 국가를 위한 도리도 아니고 대통령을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다며 조속한 수습을 바랬다. 이어 권성동 원내대표께서는 스스로 현명하게 판단하셔서 구성원들의 집단지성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즉시 여건을 만들어주시라고 주문했다. 어렵고 더디더라도 정도를 택해 새로운 원내대표를 뽑아 직무대행 체제로 돌아가야 한다는 얘기다. 그게 국민 마음을 얻고 정부 여당을 살리는 길이란다. 이에 김기현 의원이 30일 페북에 당의 리더로 나서려는 의원이 의총에서 자신 주장을 명확히 밝히지도 않고 이도 저도 아닌 모호한 입장으로 일관하다 적당히 눈치 보며 뒤늦게 의총 결과를 뒤집는 발언으로 혼란을 가중시켜서는 안 된다. 지도자의 처신이라 할 수 없다며 안 의원을 겨냥한 발언을 냈다. 권성동 원내대표 말대로 김기현 의원의 의총 결과는 마땅히 존중돼야 한다. 최종심도 아닌 하급심 재판부가 마침표. 임시 가처분을 한 것에 불과하고 도저히 승복할 수 없는 결정이었지만 일단 가처분의 효력이 발생해 있는 이상 달리 최선책은 없었으므로 의총에서의 결론은 부득이한 선택이었다. 안 의원을 향해서는 의총에 참석해 발언할 수 있을 때 소신을 충분히 밝히고 공론에 붙여 치열한 토론을 해 그 결과에 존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밝혔다. 박정하 대변인이 30일 CBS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새로운 원내대표를 뽑으려면 당헌 당규상 3일 전 공고의 일주일은 그냥 공백이 생긴다는 이유를 냈다.
장예찬 청년재단 이사장은 29일 CBS 라디오 박재홍의 한판 승부에서 국민의힘 현재 의원이 115명인데 그중 8분 정도 공개적으로 반발하고 있다며 소수 의견도 귀담아 들어야 되겠지만 마침표. 한 10%도 안 되는 의원들이 반대한다고 해서 무조건 발목이 잡혀야 하는가에 대한 의문이 든다. 고 선봉에 섰다. 대세는 김기현 등 강성 의원들과 권성동 원내대표 측에 있어 보이긴 한다. 안철수 의원이 돌연히 비대위 반대할 때는 사정 변경이 생겼을 거로 추정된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로즈바오.com.